안녕하세요. 에바킴입니다. 오늘은 수술한 지 13일 되는 날이죠. 오늘은 조금 자면서 조금 많이 아팠어요. 목도 좀 아팠고 건조했는지 일어나서 밥맛이 조금 없어서 그래도 약 먹어야 돼서 조금 먹었고요. 밥 한 세, 뭐 젓가락으로 한 세 번 퍼서 먹었습니다. 그리고서 날이 좋아서 이제 딸이랑 여기 앞에 공원에 나왔는데 햇빛이 참 좋네요. 그래서 <laughs> 다리도 이렇게 무릎까지 올리고 팔도 걷고 비타민 D 섭취하고 있어요. 이제 항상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운동하면서 몸 만들어 가야죠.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다시 살아난 걸 감사히 여기면서 항상 기도하면서 살라고요. <laughs> 지금 우리 딸이랑 같이 한 바퀴 걷고 저기 햇빛 받고 앉아 있는데 참 오늘 날씨 좋네요. 깔끔하고 하루하루 회복되는 게 느껴집니다. 어제보다 하루가 더 낫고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조금 불편한 감은 있는데 일어나서 좀 움직이면 또 괜찮아지네요. 예. 오늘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낼 수 있길 기도합니다. 그리고 선생님은 오셨다 가셨는데 상처 부위, 수술한 부위는 잘 되었다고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이거 피주머니는 오늘 50 나왔대요. 그래서 30 이하로 떨어져야 피주머니 빼고 퇴원한다고 하네요. 네, 천천히 이거는 내일 주말이고 그러니까 월요일쯤 돼봐야 퇴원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이 지켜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제가 빨리빨리 회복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 사회물에 찌들지 말고 옛날 생활 습관으로 돌아가지 않고 제대로 이제 생활하면서 음식도 가려 먹고 운동도 좀 하고 또 좋은 것만 찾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이 주어진 곳에서 채식을 조금 더 많이 하고, 채식을 만약에 한 60% 했으면 밥을 한 20%만 먹고 고기는 한 10% 정도만 먹고 항상 1시간 이상은 운동할 수 있게끔, 일주일에 5번은 30분 동안 땀나는 운동을 할 수 있게 할 거고요. 그리고 잠을 좀 잘 자야 될 것 같아요. 암이 다시 발생하지 않으려면 밤에 일찍 자고 적어도 늦어도 11시는 잠 들어서 3시까지는 푹 자야 암도 이제 암도 잠재울 수 있다고 어느 책에서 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마음이 편해야 되고 믿음 생활하면서 그리고 아이들하고 믿음 생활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믿고 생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. 또 결과 또 이제 하루하루 변해가는 모습 또 올려드릴게요. 궁금하신 거는 댓글에 달아주시고, 제가 지금 좀 이거 지금 들고 있는 것도 조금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댓글 못 달아드려도 서운해하지 마세요. 제가 좀 캐치하면 하나하나 댓글도 답장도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에바킴이었습니다.